자, 반갑습니다. 우리 에이피알 보유 중이신 모든 주주님들 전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간단합니다. 우리는 결국 매도를 해야 되죠. 그러면 어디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목표가와 그리고 떨어지면 위험한 가격, 지지선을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려 볼 겁니다. 가격 중요하겠죠. 가격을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가격은 꼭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에이피알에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동력, 즉 우리가 재료라고 하는 거, 음, 중요하죠. 차트만 보셔도 안 되고 재료만 보셔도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둘 다 같이 봐야 되죠. 중요합니다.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좀 늦게 보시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불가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방법도 알려드려 볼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에이피알 기다리면서 용돈 벌어가실 수 있게끔 제가 종가 베팅 종목도 알려드려 보고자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이 영상 많이 많이 보실 수 있게 우리 영상 밑에 보이는 따봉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채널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에이피알은 명확합니다. 뭐가 명확하냐면 지지선이 명확해요. 그래서 이십팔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두 번째 일 차적으로 돌파를 시켜줘야 하는 라인은 여기, 세 번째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삼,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 두 번째는 삼십팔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피알은요, 기간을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보유의 수가 아직 완벽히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우리 육 개월 물량 다 고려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 설명드리면서 보유 기간을 좀 러프하게 길게 보자 말씀드립니다. 자, 첫 번째, 제가 그어드린 이 모든 가격은 장중이 아닙니다. 장중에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종가 마감을 기준으로 우리는 실시간 전략을 수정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이십팔만 팔천오백 원은 이날의 저점입니다. 그러면 이날에 중요하죠. 왜? 양봉이 길게 뽑혔으니까. 양봉이 길게 뽑혔다는 것은 관심을 가지고 매수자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매수자가 많이 여기 몰려 있는데 여기 밑으로 떨어져 봐요. 어때요? 여기 있는 매물은 손실로 계좌가 바뀌죠. 그럼 당연하지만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투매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종가상 무너지면 다시 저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수정을 할 겁니다. 중요합니다. 자, 다음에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은 이날의 고점이죠. 원래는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조금 더 음봉이 길게 뽑히는 게 정상인데 애매하게 꼬리를 달아주면서 빨갛게 마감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날은 뭔가 어? 특징이 있는데? 라는 걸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날의 고점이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돌파를 시켜줘야 되는 중요한 구간이다. 그 다음 마지막은 여기죠. 삼십팔만 원 장대음봉의 고점. 여기는 돌파를 시켜줘야만 위 매물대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이 매물대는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돈이 들어가면, 수급이 조금만 붙어도 빠르게 사십만 원 선으로 안착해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마찬가지 이십팔만 팔천오백 원대처럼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이 종가상 돌파되면 당연히 실시간으로 타점을 수정을 해야 되고요. 삼십팔만 원 돌파하면 당연히 이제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수정을 좀 해야겠죠. 자, 그러면 에이피알 재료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재료적인 부분은 제가 당연하지만 텔레그램에 전부 다 남겨놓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봐서 맨 마지막 두 개만 볼게요. 포인트는 뭐예요? 실적입니다. 실적. 네. 실적은 결국 분기별로 계속 개선됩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평택 이 공장도 지금 돌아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신규 시장 진출 들어갑니다. 프랑스, 베트남, 그리고 총판, 태국, 카타르 등등등 스페인 계속 올라가죠. 지금 에이피알은 멈추는 게 아니라 capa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생산 capa가 늘어나니까 실적이 당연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실적이 받쳐주니까 주가도 어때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떨어져 가지고 실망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두 번, 세 번, 네 번, 백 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에이피알의 최근 기사를 좀 보게 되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건 요런 거죠. 네. 스페인, 핀란드. 아까 시나리오에 스페인 있었죠. 있었죠. 유통계약 체결, 유럽 대륙 공략 본격화. 이제는 중국으로 안 갑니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지금 손을 뻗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은 기사가 좀 제가 텔레그램에 지금 글을 좀 많이 써가지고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죠. 똑같은 개념이에요. 북유럽 유통계약 추가, 시장 다변화. 에이피알에 지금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차트도 이미 올려드렸죠. 그래서 내가 지금 영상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나도 대응 좀 받고 싶다. 아무래도 내가 분석하는 시간이 부족하고 재료가 맞나 판단이 안 되고 타점도 내가 알기 힘들다, 혼자 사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 대응을 필요하신 분들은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쭉 적어놨죠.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은 현재 구독자는 이제 백구십삼 분 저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 명이 아니죠. 그리고 입장 비용은 절대 내실 필요가 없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점 약속을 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겨주신 이후에 나는 텔레그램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링크 눌러서 입장 요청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수락해드리고, 만약에 텔레그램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방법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이 있으시던 없으시던 입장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요 링크는 어딨냐면 제 영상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영상 밑에 잠시만요. 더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똑같은 링크 있을 거예요. 요 누르셔가지고 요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통방 안에서는 당연하지만 아까 보여드렸듯 차트, 재료, 실시간 타점 브리핑 드리고 있고, 두 번째 실시간 라이브 매주 일 회 진행합니다. 웬만하면 주말에 해요. 네, 주말에 중요하죠. 라이브에는 어떤 걸 말하고 있냐면 한 주, 한 주간 우리나라 시장 흐름, 한 주간 흐름, 그리고 다음 주의 흐름, 그리고 미증시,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를 잡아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미증시 우리 여러분들 아시죠? 나스닥 계속 고점 찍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코스피는 나쁘지 않은데 코스닥이 살짝 지지부진하죠. 그래서 미 증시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도 이제 미국 시장에 관심을 가질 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국 시장에 대한 투자 팁들을 제가 라이브 시간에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라이브도 웬만하면 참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종가 베팅. 기다리면서 에이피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길게 보시라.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는 동안 용돈 버실 수 있게끔 제가 종가 베팅 종목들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유동적으로 매일매일 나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라이브 종가 베팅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라이브는 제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요렇게 녹화 영상 이십팔 분짜리, 제가 원래 녹화 영상은 잘 올려드리지 않았는데 어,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요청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웬만하면 녹화 영상도 올려드리고, 많이 보시는 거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오셔서 라이브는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지난주도 이런 식으로 이십육 분짜리 라이브 녹화 파일 올려드렸습니다. 많이 많이 보셔야 돼요. 라이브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얻어가시는 게 있을 겁니다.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종가 베팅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죠. 팔 일날 저스템, 다음에 씨제이씨푸드 이렇게 종목 진입해 놨고요. 다음에 오일날 두 종목 이런 식으로, 다음에 뭐 유월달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 진입해 놓은 거, 그리고 뭐 쭉 내려서 어 여기도 있네요. 네, 십일일날 요렇게 진입하는 거. 네, 종목들 보시면은 제가 종목을 진입하세요라고 매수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고 마찬가지 에이피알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수정을 하고 있죠. 그러면 종가 베팅도 당연히 제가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소통방만 잘 보시면 돼요. 네, 사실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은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안 킵니다. 네, 제가 매도 타점, 매도 신호 드리면 그때 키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새로 오시는 주주님들도 오셔가지고 소통방만 하루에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실시간 대응이 전부 다 가능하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짧게 정리하고요. 저는 내일도 흐름 보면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